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모세를 지도자로 세우셨습니다. 그러나 그의 손에 들려있는 것은 한낱 지팡이 하나밖에 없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보면 그런데 이 모세가 그 하나를 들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탈출하게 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상식선에서 우리가 이걸 생각해 보면 사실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백 년간 애굽에 살았는데 그것을 인위적으로 끌어낸다는 것은 거의 상상할 수 없는 일이지요. 더구나 이집트에서 자유인으로 살 때라도 어려운데 지금 노예살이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노예로서 막강한 노동력을 제공하고 있고 또 이집트의 사회적 자본인데 이것을 내놓을 리가 없거든요. 당시에 국고성 비돔과 라암셋을 쌓고 엄청난 일들을 많이 했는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탈출하게 되어지면 이집트의 경제나 모든 것이 마비가 될 수 있는 그런 위험천만한 일이기에 바로가 내놓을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군사도 없고 무기도 없고 아무것도 없이 어떻게 탈출시키겠는가? 불가능한 사건인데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들을 함께했고 그들을 탈출시켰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모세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하나님 능력이 모세와 함께 했기 때문에 나타난 결과다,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했을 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되었을까요? 이 과정에서 모세의 결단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었을 때에 현실에 그냥 순응하고 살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께 순종하고 갈 것인가, 거기에 대한 갈등이 있었단 말입니다. 여기서 모세가 순종의 길을 선택했다는 것이 놀랍습니다. 아무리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다고 하지만 순종의 길은 내가 결단할 때만 가능한 일입니다. 하나님께 순종했더니 하나님께서 그에게 능력을 주셨다. 이것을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자, 이 과정 속에 무엇이 있었습니까? 자기와의 싸움이 있었습니다. 자기와의 싸움이 있었는데 거기서 이겨냈다는 것이 놀랍습니다. 내면의 싸움을 어떻게 이겼는가? 믿음으로 나타난 용기, 그것이 그가 이길 수 있는 놀라운 비결이었습니다. 그는 신앙의 길을 선택했고 결국은 출애굽의 승리자가 될 수 있었습니다. 영원한 승리의 영광이 나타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이 모세의 이러한 과정, 내면의 모든 심리적 결단, 이것이 큰 영향을 주었고 외적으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드러난 것이 분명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무슨 힘으로 사는가, 어떤 삶을 사는가, 이것이 우리의 관건이겠지요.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갖고 있는 힘으로 살아갑니다. 건강한 사람은 육체의 힘으로 살아가고 돈이 많은 사람은 어떤 경제적 힘으로 살아갑니다. 그리고 인맥이 탄탄한 사람은 사람의 힘으로 살아갑니다. 이렇게 해서 나만의 어떤 인생을 끌어나가는 것도 상당히 지혜로운 것이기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한계가 있고 어떤 지점에서는 그 모든 힘이 사라질 때가 있다는 것이죠. 그럴 때 사람들은 절망하고 좌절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사람이 자기 힘을 뛰어넘을 수 있는 그 한계가 무엇일까? 그런 점에서 사람들은 많은 고민을 합니다. 그 죽음의 수용소라고 하는 아우슈비츠 수용소에 있다가 살아남은 사람 중에 빅터 프랭클이라는 유명한 의사가 있습니다. 이 사람이 그 죽음의 수용소에서 어떻게 살아남았는가? 그분이 쓴 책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살아야 할 이유를 아는 사람은 어떠한 상태에서도 견뎌낼 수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들이 다 살아난 게 아니고 내가 살아야 될 반드시 이유가 있다, 그런 사람은 이기고 견뎌내더라는 겁니다. 그분은 내가 살아야 할 그 이유, 그 하나를 붙들고 끝까지 버텼더니 견뎌냈다. 그러면서 유리조각, 깨진 유리조각 갖고 수염을 깎고 그랬습니다. 가스실로 보낼 때에 가장 비실비실하고 약한 사람을 먼저 끄집어내서 보냈는데 매일 아침 유리조각으로 수염을 면도하는데 피가 나거든요. 그러면서도 살아려고 굉장히 몸부림을 쳤는데 결국은 모든 죽음이 그를 피해갔던 그런 현실이 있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무슨 힘으로 살아야 할까요? 그리스도인들은 진정한 힘은 하나님께 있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우리가 살아야 이겨낼 수 있습니다. 정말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깨닫습니다. 세상이 주는 능력은 한계가 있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은 계속 계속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실을 이기고 환경을 이기고 자신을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능력을 붙드는 사람은 놀라운 것은 자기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길 수 있게 되더라는 겁니다. 가장 이길 수 없는 사람이 자기 자신이거든요. 사실 우리 안에는 늘 두 자아가 치열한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선한 사람과 악한 사람, 또 부지런한 사람과 게으른 사람, 용감한 자와 비급한 자, 너그러운 자와 옹졸한 자, 성실한 자와 불성실한 자, 육의 사람과 영의 사람, 이런 치열한 싸움이 항상 있습니다. 늘 아침에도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러 나올 것인가 아니면 쉴 것인가, 이것도 자기와의 싸움이거든요.
이런 싸움에서 결국 이기게 되어질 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은 순종의 도구로 쓰여진다는 겁니다. 내가 자기와의 싸움을 이길 때, 하나님의 순종의 길을 가겠다고 결단할 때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는다는 겁니다. 인생에 가장 가치 있고 가장 보람된 것이 무엇입니까? 세상에 가진 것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쓰임을 받는다는 그 사람은 마지막까지 아름다운 생을 살다 가더라는 겁니다. 아낌없이 쓰임받고 가는 사람이 가장 복 있는 사람이라는 사실입니다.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것은 그런 것도 있습니다. 대통령이 있을 때에 대통령의 부름을 받아서 갑자기 청와대 가서 살 때 사람들은 부러워합니다. 왜냐하면 대통령이 쓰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죽을 때까지 사용하시는 것, 그것이 가장 아름다운 인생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인생으로 마무리를 하면 좋을까요? 하나님이 이렇게 쓰는 사람들은 변두리 인생이 아니라 메인 인생이 되게 하더라는 겁니다. 변두리 인생이 아닌 위대한 승리자가 되게 하더라. 이것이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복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모세와 같이 그러한 결단과 그러한 순종의 길을 가고 위대한 승리자로 살아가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오늘의 결단이 내일의 삶을 바꾸어 놓습니다. 여러분 안에 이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